제가 좀 이쪽에. 네, 네.
의자를 빼야 되지 않나요?
네.
광자 밑으로 가시죠.
<laughs> 어디?
방자 밑으로 더 뒤로 가요?
광, 광자 밑으로 더 뒤로 밀려.
아니, 괜찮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까이 오셔서 악수를 하시죠. 제가 뒤에서 인사를 할 테니까. 네, 오늘은 야간 좀 맞으셔서 경고를 하고 있었고요. 네, 국민을 대신해서 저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거리, 그, 어, 아, 예, 잠깐만.
네, 정말 방역대 모두
거리 저쪽으로 앉으십시오.
네.
어, 그래, 차장.
이쪽으로 앉으시라 그럴까요? 차라리.
어, 그렇지, 예.
아, 아, 그렇군요. 이렇게 막.
어, 원영들이 앉아.
네. 청장이 앉으시고 차관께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아니요, 괜찮습니다. 일단 이렇게 말씀 나누고, 예. 예. 그래서 아니, 이렇게 할까요? 네, 네, 그냥 이렇게 앉으세요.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
그 지난 시월 십팔일 날 이 미 대사관 월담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진연이란 단체가 월담한 사건인데 어, 잘 아실 겁니다. 사실 이 미 대사관이 뚫린 게 어, 이번이 첫 번째는 아니지만 이번에는 어, 문제, 문정인 특보께서 이 소위 그 미국 대사관 앞에 가서 뭐라도 행동을 하면 그러면 바뀔 것이다, 이런 어, 언급이 있은 직후에 나온 이 대진연이라는 단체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께서 그 모습을 보고, 그 당시 경찰의 모습을 보고 모두 참 답답하고 어이없는 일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참 한심한 행동 아니었나 이렇게 봅니다. 게다가 그 이후에 보면 대진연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이나 이런 과정에서 경찰로서 과연 어, 외교공관을 보호할 의무를 제대로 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 모두들 공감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재발 방지책을 경찰로서는 확실하게 마련해야 됩니다. 이거는 기본적인 한미 동맹을 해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외교 공간으로 하여금 실질적으로 대한민국을 어떻게 믿고 외교 공간에 들어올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경찰청장께서는 이 사안의 엄중함을 인식하셔야 됩니다. 결국 이 정권의 어떤 이 정권이 지향하는 바가 혹시, 혹시라도 친미가 아니라 반미인가, 이런 생각하에 경찰청이 소극적으로 움직인 것으로 보여지지 않느냐.
이런, 어, 우려까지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흔들리는 한미동맹입니다. 우리나라 안보에 있어서 첫째도 둘째도 중요한 것은 한미동맹입니다. 이 한미동맹을 튼튼하게 하는 차원에서도, 어, 미국 대사관을 비롯해서 외교 공관에 대한 정말 이 제대로 된 보호 의무, 경비를 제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고 우리 외교부 차관께 좀, 어, 제가 질타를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외교부의 공식적인 이에 대해서 어떤 유감 표명이나, 어, 이런 부분을 적어도, 어, 장관께서 직접 안 하신다고 해도 책임 있는 인사의 어떤, 어, 언급을, 공식적인 언급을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그 취득한 정보에 의하면 단지, 어, 이 출입 기자들에게 문자로만 유감 표명 문자를 보냈다는 것으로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음? 저는 이게 외교부가 이런 식의 행태를 보여서는 어느 외교 공관들이 마음 놓고 한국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에 주둔할 수 있, 대한민국에 소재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 저는 이번에 외교부의 그 후속 조치도 매우 부적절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외교부도 이 주한 미국 대사관 또 미국 정부에 대한 어떤 조치뿐만 아니라 외교 공관들, 일반적인 외교 공관들에 대한 적절한 조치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채익 간사님하고 정양석 수.
우선
예, 행정안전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이채익 의원입니다. 어, 방금 뭐 대표님께서 여러 가지 예, 우려와 또 경찰과 뭐 외교 부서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얘기했습니다만 저는 뭐 경찰에 대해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이 대진연의 정체는 벌써 여러 번 문제가 됐고,
잠깐만요. 저쪽으로 앉으시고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이쪽으로 앉으시는 게 더 낫겠어요. 저희가 얘기하기가 제가 옆으로 보고 말씀드려서 이쪽으로 앉으시고 우리 수석께서 이쪽으로 오시죠.
네. 네.
네, 네, 그게 나아요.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제가 우리가 대화가 돼요.
여기 마이크가 좀 누가 세팅을 좀 해주세요. 네.
언론의 편의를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하니까 대화하기가 어려워요.
네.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그 대진연이라는 단체는 반미 친북 성향 단체로서 이천십칠 년 삼월 한국대학생연합, 대학생노래회연합 등 대학 운동권 단체들이 연합해서 만든 단체입니다. 운동권이 폐조한 대학가에 아직도 북한을 추종하는 천구백팔십 년대 주사파의 명맥을 잇는 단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번 국회에서도 흉기와 동물의 사체에 협박 편지를 넣었던 인물이 속한 단체가 바로 이 단체고, 김정은 국무위원장 서울 방문을 환영하는 백두칭송위원회 결성을 주도하고 김정은 만세를 외쳤던 단체입니다. 또한 대학생 칠천단 꽃물결 등을 결성하여 서울 곳곳에서 김정은 답방 환영 홍보활동을 벌였습니다. 또한 칠월부터는 일본의 무역 규제로 반일 여론이 불붙자 한국 땅을 토착 왜구로 규정하고 비난하게 했습니다. 정말 지난 이월 달에는 경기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린 한국당 전당대회 앞에서 민주노총과 함께 기습 시위를 벌였고, 지난 사월에는 국회 우리 당의 나경원 원내대표실 점거농성을 비롯해서 한국당 소속 의원들 지역 사무실 등에서 수차례 농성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많은 대진연, 특히 백주대낮에 한미동맹이 어느 시점보다도 중요한 시점에 미국 대사관저를 기습 침입해서 만약에 불상사가 그 시간에 해리스 대사께서는 외교단 초청 리셉션에 참석했기 때문에 없어서 다행이지, 만약에 계셔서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졌다면 한미관계는 어떻게 할 것이며, 꼭 한미관계가 아니라 대한민국에 지금 주재하고 있는 외교가에서는 대한민국의 치안을 도대체 어느 수준으로 볼 것인지 저는 참으로 유감스럽고, 이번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경찰청장께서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치안을 점검하고 정말 친북 이런 이적 단체에 대해서는 과감한 척결을 한다는 각오로 좀 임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상임위에서도 계속 이 문제에 주시하고 또 계속 문제를 제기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장부상무.
없으면
네, 대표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짧게 어, 미 대사관저가 대학생들에 의해서 어, 침입이 된 그 시각은 바로 어, 대통령이 주한 어, 어, 외국 공관 대사들을 초청해서 어, 간담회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대통령은 대사들을 초청해서 설명하는 가운데 우리 경찰은 어, 대사관저의 침입을 어, 효과적으로 막지 못했습니다. 어, 또 외교부 후속 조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외국 공관을 보호하는 기본적인 어, 정부의 역할을 다하지 못했고, 또 외교부는 다른 공관들에 대한 이런 어, 유감 표명과 함께 어, 우리 정부로서 당연히 해야 할 보호 조치에 대한 의지 표명이 없었습니다. 출입 기자들에게 문자로만 보내는 어, 그런 걸로 그쳤습니다. 어, 북핵 문제나 우리 어, 경제 문제를 외교로 대외관계에 의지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으로서는 어, 무엇보다 소중한 것이 바로 어, 외교관계의 유지입니다. 한국에 와 있는 공관 경비, 안전 업무를 제대로 지키지 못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외교계에서 우리들의 국격이 지켜질 수 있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더군다나 경찰청은 어, 당일 현장에서 경비하는 과정, 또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어, 정말 무기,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서 실망스럽기 그지없다는 말씀드립니다.
이만희 대변인 한 말씀 하시겠어요?
예. 뭐 별도로 준비하지는 않았지만 청장님, 어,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국민의 안전과 국가의 사회 질서의 안전을 지켜나가는 경찰 활동, 그러니까 법 질서를 확립해 나가는 활동에 있어서 어, 최근에 보여주는 경찰의 여러 가지 이, 이 모습들은 분명히 이중적 잣대가 있지 않느냐는 우려를 떨쳐버릴 수 없다는 점을 먼저 어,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지난번에 있었던 미 대사 관저에 대한 어, 난입 사건에 대해서 보여준 행태라든지 또 대진연 사무실 관련 사무실의 압수수색 문제라든지 특히나 지난 십구일 날 있었던 광화문에서 있었던 우리 한국당의 집회 현장에서 있었던 그, 그 여러 친북 단체들의 그 시위 현장에 대한 어떤 경찰의 대처 모습이 그 반면에 이 정부와 조금은 쾌를 달리 할 수 있는 지난 시월 삼일 날 있었던 탈북자들의 청와대 앞에서의 어떤 시위에서 대처했던 그런 모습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 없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청장께서 좀 각별히 이 관련 참모들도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지켜나가야 될 원칙을 세워야 되겠다. 경찰이 가야 될 길을 바로 잡아야 된다. 정권의 향배에 따라서 경찰권의 행사가, 경찰력의 행사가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점을 꼭 좀 지켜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뭐 이만희 대변인께서 좋은 부분을 지적하셨는데 우리가 지금 국회에서 검경 수사권 조정 부분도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검찰개혁뿐만 아니라 경찰개혁도 필요하다. 왜냐, 수사권을 경찰이 가져가는 것을 전제로 했을 때 공룡경찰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 경찰개혁이나 검찰개혁의 핵심은 대통령의 검찰, 대통령의 경찰이 아니라 국민의 검찰, 국민의 경찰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어, 소위 이 정권이 반미 코드로 가는 것 아니냐 하는 그런 코드에 맞춰서 경찰이 이러한 대진연의 월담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에 매우 소극적이고 긴 모습으로 대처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가 매우 큽니다. 결국 대통령의 경찰이 아니라 국민의 경찰, 대한민국 국익을 위한 경찰이 되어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외교부는 더더욱더 그 책임이 큽니다. 최일선에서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아주 적절한 조처를 했어야 되는데 문자 조처밖에 하지 않았다는 것은 도저히 납득이 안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경찰청장부터 말씀하시고 외교부 장관 말씀하십시오.
예, 주한 외교관과 또 그들의 안전한 직무 수행을 어, 보장하고 어, 또 그 어, 가족과 또 관련된 사람들의 안전을 어, 확보를 해야 될 책임을 지고 있는 어, 경찰로서 어, 어, 시월 십팔일 미 대사관저에 에, 어, 불법적으로 어, 그 난입한 그런 사건이 발생한 것에 대해서 어, 국민들의 그런 질타를 무겁게 받아들이고 앞으로 책임을 다하여 이러한 일들이 재발되지 않도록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해 나가겠습니다. 어, 주한 예, 외교 공관 관계자들의 걱정과 국민들의 걱정을 보다 더 세심하게 면밀히 살펴서 그러한 걱정과 우려를 덜어드리도록 외교부 등 관계기관과 협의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대표님 그리고 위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저희 외교부로서는 주한 그 외국 공관의 안정을 교란하는 행위가 이렇게 발생한 데 대해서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이러한 외국 공관에 그 대한 위해나 공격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정부는 공관 지역을 보호하고 또 공관의 안녕을 어, 교란시키는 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모든 조치를 어, 관계 당국과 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어, 오후에 이제 이런 일이 생겼는데, 말씀하신 대로 그 주한 외교단 리셉션 현장에서 그 강경화 장관이 직접 그 해리스 주한 어, 미국 대사에게 유감을 표명하고 또 상황을 설명하고 어, 이렇게 해서 가능한 한 저희들이 그 최고위급 어, 차원에서 의사소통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한 어, 미국 공관 또 주미 한국 공관을 통해서도 이러한 우리 정부의 입장과 조치 상황을 설명을 했고, 미국으로서도 어, 사의를 표명한 바 있습니다. 그 지적하신 그 외교부 입장을 적절한 방법으로 국민들에게 전달하지 않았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당시로서는 가용한 그런 시간 속에서 신속하게 국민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그 기자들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외교부 홈페이지에 그런 외교부의 기본적인 입장이 게재되지 않은 점은 어, 저희들이 미숙하게 일을 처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적을 따, 따끔하게 받아들이고 어, 지금 어, 엔에스, N, 저 에스엔에스 상에 그런 외교부의 그 단호한, 우리 정부의 단호한 입장을 담은 그런 그 입장을 내보냈습니다. 앞으로 그 외교부는 미국 대사관을 포함해서 주한 공관에 그, 어, 안전에 이상이 없도록 그 경찰 당국과 긴밀히 협의해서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대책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죠. 예.
비공개로.
비공개 전환하겠습니다.